안녕하세요. 운이네부동산티비 운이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경주시 외동읍 냉천리에 나와 있습니다. 땅은 작지만은 소액으로 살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토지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용도 지역 지목은요, 자연녹지 지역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삼백이십칠 제곱미터 구십팔 점 구 평입니다. 토지의 위치는요, 경주시 외동읍 냉천리입니다. 자, 오늘 냉천리 한번 나와봤습니다. 주변에 곳곳에 빠짐없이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영상 중간에 끊지 마시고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운이네 부동산 티비는요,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날 항상 새로운 물건 업로드합니다. 항상 챙겨보시고요. 영상 중간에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 운이네 부동산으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주변으로는 산단들도 좀 보이고요. 우사도 좀 있습니다. 우사라든지 공장은 좀 이따 내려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길을 따라서 큰 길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자, 위치 정보를 확인해 볼게요. 칠 번 국도 냉천교차로 아이씨까지 오 분 거리고요. 고속도로 남경주 아이씨까지도 십이 분 거리입니다. 울산 북구청까지도 삼십 분 거리, 울산과의 접근성도 상당히 괜찮고요. 어, 국도 타기도 좋고 고속도로 타기도 상당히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저기 차량이 많이 오는 곳을 따라서 조금만 나가시면 냉천 아이씨가 있거든요. 그 교차로를 타고 나가시면 경주 가기도 편하고 울산 가기도 용이합니다. 자, 지상으로 한번 내려와 봤습니다. 저희 토지는 도로와 평평하게 접하고 있습니다. 차량 진입도 당연히 가능합니다. 오늘 우리 토지의 매매가는 오천만 원입니다. 예전에 저희 토지 위에 주택도 있었거든요. 근데 건물을 헐물고 현재는 나대지로 있는 상태이고요. 주변에 주택들도 있지만 폐가도 간혹간혹 보입니다.
와우, 최고의 단점, 우사가 있습니다. <laughs> 우리 땅 바로 옆에 우사가 있다는 게 최고의 단점입니다. 냄새가 조금, 조금 나더라고요. 소냄새를 싫어하는 분들은 아, 여기는 비추할게요. 저희 땅은 도로랑 딱 접해 있고요. 차량 진입 당연히 가능합니다. 울산 근교에 있기 때문에 주말 체험 농장으로 아이들과 함께 텃밭 가꾸며 생활하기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요. 나는 고향의 향기가 싫지 않다 하는 분들은 주택을 지으셔서 생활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경주 외동읍 냉천리에 있는 작은 소액 토지를 보러 왔습니다. 운이네부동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